메타로 한 번 돌려야 돼, 이거. 안 싸우고 갈 수 있는 방법.
형님, 우리 치킨 가려면 여기서 샤미까지 땡겨대야 될 것 같은데.
아, 이번에 치킨 메타로 가야겠다.
그러면은 무조건 천천히 가죠.
아.
마지막에 한 팀만 잡는다는 마인드로.
그렇지, 내리고, 내리고. 한 팀 오는 것 같다. 어, 오는 애도 있는 것 같은데?
오지 않을까요? 위에 멀리 하나 나네요. 방향이 저희 쪽 같은데. 아니다, 아니다, 북쪽이다.
있어, 있어. 들어오는 애 있어. 한 팀.
그러면은 핀 쪽으로 가서 다 내릴게요.
하나, 둘, 셋, 넷, 네 명 다 있어.
왜 안 보이지?
망했다, 망했다, 망했다. 저 죽어요.
형님 죽으시면 안 되는데. 여기 발소리 하나 난 것 같은데? 형님 3번 핑 있었던 거 아니었어요?
이 집이 조심.
여기도 있고.
한 번 핑 집에 들어갔나?
제 밑에 발소리. 아, 여기 있다. 여기 핑.
내 옆집.
오, 씨발. 폭 잘못 던짐. 아, 폭 왜 이렇게 못 던지지?
아, 뒤로 나왔다. 집 뒤에 마당 있는 데 있어요. 하민 형님 안 보이죠, 일단?
또 기절. 한번핑, 이거.
나이스.
빨리 게요.
여기는 한 마리밖에 안 왔거든? 우리 쪽에.
네. 아, 그래요? 발소리 두 개 들은 것 같은데? 아닌가?
잠깐만, 내 옆에 하나 있거든?
타민 형님 쪽으로 다 내렸고, 나머지는.
내 옆집에 지금 안 들어오고 지금 옆집에서 대기하는 중, 얘들. 이 집.
이거, 형님 붙을게요.
나갔다, 나갔다, 나갔다. 앞집 조심, 이 집.
땡기는
안에 들어갔다.
1번 집이요?
어. 내 뒤에도 하나 더 있어. 다시 백. 아, 기다려봐. 올라가서 볼게.
아, 이 집이다. 3집, 3집.
아,
형님, 3번 집 들어갔어요.
한 번 집에도 있고,
예.
건물 뒤에도 있어. 내 건물 뒤에. 이쪽 뒤쪽에 봐야 돼.
내려왔다, 내려왔다. 하나 기절. 3번 집 기절.
확인.
3번 집 내려온 거 기절했어요.
내 앞에, 내 앞에.
형님.
야, 여기, 여기. 아이, 나, 씨.
아, 형님, 나 저 돌았는데. 아, 잠깐.
아이, 야, 이거 총이 저게 가려가지고. 거기서 보면 보여. 요 뒤에. 요, 다리 뒤에.
예.
마령 어딨지? 그 뒤에서 보면 보이겠다, 마령 이거.
저 뒷발 하나 더 있어요.
어, 보였어요?
얘 늦게 온 애 같은데? 나이스.
기절이에요?
형님, 형님, 잠깐만. 앞집 사운드. 형님, 열로 뒤로 오시죠.
뒤로 갈게. 예.
예. 또. 여집 같은데요?
제가 볼게요.
구상 하나만 줘봐.
예. 없어요. 저, 이거 드릴게요.
아, 오케이, 오케이.
진통제 있어요. 진통제. 저 기절시킨 거 살린 것 같아요.
기절시킨 걸 살렸다고?
예. 발소리가 두 개 겹쳤어요.
진통제 이거 하나 챙겨놔.
저 발소리 잃어버렸어요.
아, 기절시킨 거 안 살렸어요?
아, 여기 하나, 여기. 뒷문, 아, 안에 하나, 밖에 하나 같은데요?
뭐야, 둘인데, 둘? 조심해. 기다려봐.
안으로 다 들어갔다.
나 피 좀 채우고.
예. 2층에. 2층에 형님.
이 건물이 아닌 것 같은데?
맞아요, 형님.
이 건물 아닌 것 같아. 밖에서 들어왔는데?
그럼 나갔나, 정 밖으로? 아니다, 안에 있다. 하나 기절.
아, 여기 있네. 아씨.
맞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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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다.
아, 나 왜 딴짓거리 하면은 이게 이 타이밍을 왜 이렇게 맞추냐? 딴짓거리 하고 있어 와서 죽이네, 이 새끼들이.
형님, 저 그래도 발소리 잘 들었습니다.
나이스, 나이스.
근데 나 이렇게 했다? 아, 형 왜 이렇게밖에 못해요? 하면 딱 윤호 형 뭐라 하면.
야, 끝도 없다, 끝도 없어.
아, 어, 발소리.
어?
뭐지? 뭐가 점프 소리 들렸는데? 잘못 들었나?
아,
어떻게 왜 그러는 거야?
아, 제가 잘못 들었나? 이게 자꾸 요즘 사운드가 씹히더라고요. 인터넷 씹히고. 파밍 좀 하자 가야 되지 않을까요?
가까워서 파밍 좀 해도 될 것 같아.
가진 거 없어요.
형은 OPP를 해놓고
또 형님들 윤호 형 오면 비밀입니다. 또 극대노 하면 나 또 골치 아파요.
<laughs>
없을 때라도 한풀이 해야지. 아, 네, 진짜.
야, 신나게 갈궈놓고 이게 비밀이라고?
<laughs> 예? 아, 형님, 안 됩니다. 또 윤호 형 또 극대노 할까봐 내가 겁이 나서.
아, 비밀은 지켜주는데
아, <laughs>
그 뭐야, 쪽지로 보내놓을게.
아, <laughs> 원래 없을 때 좀 윤호 형 씹어놔야지. 아, 맛있지.
<laughs>
<laughs>
은호 씨한테 서운한 거 여기 와서 풀고 있었구만.
아, 네, 맞아요, 형님.
어?
아, 내가 풀 때가 형님들밖에 없더라고요.
서운한 거 여기 와서 풀고 있었어.
아,
빠빠를 바꿔야 되는데, 이거. <clears throat>
저 개머리판 필요합니다.
어? 개머리? 확인.
네. 이거 어디서 본 것 같긴 한데. 아, 찾았다. 찾았습니다.
네.
네.
아, 이쪽에 봐봐. 이것 봐가 안 나와버리네. 잠깐만.
이갑바. 여기 이뚝이 아까 여기 잠시만요. 여기 형님 이갑 있어요. 이갑.
확인.
이뚝이 아까 여기 있었는데. 여기도 이뚝 있어요, 형님.
어? 어디에?
여기 이뚝, 여기 이갑바. 외포.
아, 그쪽에 있구나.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네. 3번이 갑바. 3번 이쪽이에요.
여기만 한번, 여기 인형집만 한번 털고.